너무 예민한 내 자신이 당신을 지치게 만드시나요? 작은 자극에도 쉽게 흔들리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까지 보느라 홀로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당신의 짐을 내려놓으세요. 예민함이라는 고통의 근원을 깊이 있게 성찰하고 흔들리지 않는 평온을 찾는 길을 안내받으십시오. 깊은 산사 고요한 암자에서 마음의 스승을 찾아가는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 제자는 세상의 작은 소리에도 쉽게 상처받는 예민한 마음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스승 앞에 무릎 꿇고 제자는 자신의 고통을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스님, 저는 너무 예민해서 괴롭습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상처받고 늘 불안과 긴장 속에 있습니다. 이 예민함은 저에게 저주처럼 느껴집니다. 스님이 말했습니다. 그대가 고통이라고 부르는 것은 무엇인가? 바깥의 소리인가? 아니면 그 소리에 반응하는 그대의 마음인가? 예민한 마음은 외부 자극이라는 작은 실타래를 붙잡고 놓지 않아 스스로 매듭을 만듭니다. 그 매듭을 만든 것은 그대 자신입니다. 그 예민한 감정들을 나라고 여기지 마십시오. 그저 떠다니는 구름일 뿐입니다. 이 동요하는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합니까? 저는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통제하려 애쓰지 마십시오. 분노나 짜증이 일어나면 아, 지금 내 마음이 분노를 경험하고 있구나 하고 관찰만 하십시오. 이 일화를 통해 우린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마음은 동요하고 혼란하여 지키기 힘들고 억제하기 힘들다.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마음을 바로잡는다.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는 힘. 그것이 예민함을 무기로 바꾸는 힘입니다. 이제 이 마음이 스스로 만든 고통을 어떻게 내려놓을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예민한 이들이 겪는 고통의 핵심을 꿰뚫는 단 하나의 가르침입니다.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이 말씀은 예민함으로 고통받는 우리에게 가장 냉철한 진실을 던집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안과 괴로움은 외부의 사건이 우리를 강제로 묶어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꽉 쥐고 놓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의 직장 상사가 무심코 던진 비판적인 말 한마디를 들었을 때 보통 사람들은 10분 정도 기분이 상하고 끝냅니다. 하지만 예민한 당신은 어떻습니까? 그 말을 곱씹고 밤새 그 상황을 재구성하며 그때 내가 이렇게 대답했어야 했는데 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비난합니다. 이때 당신을 괴롭히는 것은 상사의 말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 말을 나 자신에 대한 모욕으로 규정하고 놓지 않겠다고 결단한 그 마음의 집착입니다. 이러한 자신이 만든 고통의 굴레에 대해 지장경은 무엇을 말할까요? 지장경은 중생이 스스로 지은 업으로 인해 무간지옥에 떨어져 고통받는다고 설합니다. 여기서 업은 복잡한 개념이 아닙니다. 당신이 상사의 말에 집착하여 분노하고 괴로워하는 그 행위, 그 마음의 움직임 자체가 바로 업이며 그것이 당신을 괴롭히는 지옥의 현실에 만듭니다. 지장보살의 위대한 서원은 중생이 스스로 만든 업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통을 내려놓는 실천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관찰입니다. 예민한 감정이 올라올 때, 아, 지금 내가 상사의 말을 붙잡고 괴로움을 만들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십시오. 두 번째는 분리입니다. 그 감정이 나 자체가 아님을 인식하십시오. 마치 손에 쥐고 있는 뜨거운 돌멩이처럼 나와 분리된 어떤 것임을 확인하십시오. 세 번째는 내려놓음입니다. 의식적으로 손을 펴십시오. 나는 이 괴로움을 더 이상 붙잡지 않겠다고 마음속으로 선언하고 그 감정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허용하십시오. 예민함이라는 짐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지장보살의 서원처럼 스스로를 업의 고통에서 구원할 수 있습니다. 고통은 당신을 붙잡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 고통을 놓아줄 때 당신의 마음은 즉시 자유롭고 고요해집니다. 고통을 내려놓았다면 이제 스스로 마음을 밝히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예민한 당신이 흔들리지 않는 평온에 이르기 위한 궁극의 가르침입니다. 너 자신을 등불로 삼고 너 자신에게 의지하라. 너 자신밖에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말라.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열반에 들기 전 마지막으로 남기신 가르침, 자등명입니다. 예민한 마음은 외부의 인정이나 칭찬이라는 외부 등불에 쉽게 의존하려 합니다. 남들이 나를 착하다고 해야 안심하고 상사가 나를 인정해야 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외부의 등불은 바람에 쉽게 꺼지고 그 빛에 의존하는 당신의 마음은 늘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등명은 스스로 빛을 내라는 실천적인 명령입니다. 이 가르침을 실천하기 위해 자신의 마음을 등불의 심지로 삼아야 합니다. 지장경을 보면 지장보살이 고통받는 중생을 위해 끝없는 서원을 세우고 그 서원을 통해 스스로 빛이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거대한 서원이 아니더라도 나의 평온을 스스로 지키겠다는 작은 서원을 세우는 것이 자등명의 시작입니다. 첫 번째는 자기 검증 중단입니다. 타인의 칭찬이나 비난에 대한 기대를 끊으십시오. 당신의 가치는 타인의 평가와 무관합니다. 예민함으로 인해 끊임없이 스스로를 검증하려던 노력을 멈추십시오. 두 번째는 호흡 관찰입니다. 가장 확실한 자등명의 실천은 지금 이 순간의 호흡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불안한 마음은 늘 과거와 미래를 떠돌아다니지만 호흡은 지금 여기에 존재합니다. 불안할 때마다 잠시 눈을 감고 들숨, 날숨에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호흡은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가장 확실한 당신만의 등불입니다. 세 번째는 흔들림 없는 공간입니다. 예민한 감정이 당신을 흔들 때 내 마음의 중심에는 이 감정들이 침범할 수 없는 고요한 공간이 있다고 상상하십시오. 이 중심, 이 고요함이 바로 당신이 의지해야 할 등불의 심지입니다. 자등명은 예민함을 극복하고 평온에 이르는 유일한 길입니다. 외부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내면에서 빛을 낼 때 당신은 세상의 모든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 속에 깊은 평화가 깃들기를 축원합니다. 고통의 짐을 내려놓고 스스로 빛나는 등불이 되십시오. 당신의 마음이 머무는 곳이 가장 고요한 정토가 될 것입니다.